하나님의 외아들이 아버지가 하라면 하고 아버지가 하지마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럼 우리도 그래야죠. 그런데 보니까 24절에 보니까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가 듣는 말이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 아버지 말씀이다. 너희들이 내 말을 들으면은 그 아버지 말씀이야. 아버지 말씀을 들으라. 그것이 되는 것입니다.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 말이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말을 했다.
아멘.
예수님이 말했다는 것입니다. 예수님이 말하신 거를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. 이 말씀을 기억해야 돼. 마지막 때는 아버지 말씀을 이거 볼라도 볼 수가 없이 만든다는 거예요.
아멘.
예, 사탄들이 얼마나 드석거리는지 그때 마지막 때는 이제 무섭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때는 정말 믿음이 없으면요, 신앙생활을 못할 때도 온다 이거예요. 마지막 때는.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.